내 일상의 밸런스를 잡다. 에스바디워크필라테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스바디워크필라테스 오리점 강사 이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맨즈 필라테스를 오늘 체험하러 온 S도리입니다.
S도, 네, S도리 씨.
네.
<laughs> 혹시 일을 하실 때 이렇게 컴퓨터를 많이 하시는 작업을 하시나요?
네.
음.
네, 저는 컴퓨터를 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조금 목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네. 음, 오늘 제가 준비한 동작이 딱 우리 도리 씨한테 아주 좋은 동작이에요. 음, 척추를 분절시켜주면서 척추를 쓰면서 우리 내 어깨, 말린 어깨와 굽은 등을 펴줄 수 있는 동작들 제가 오늘 준비했는데요.
음.
음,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음.
좋아요.
오늘 할 동작은 캣 스트레치라는 동작을 먼저 해보실 거예요.
네.
이제 우리 S도리님처럼 하-, 계속 좌식으로 컴퓨터에서 작업을 하시거나 앉아 계신 분들한테 척추를 부드럽게 유연하게 만들어주면서 말린 어깨와 굽은 등을 펴줄 수 있는 동작 들어가실 건데, 동작 이름처럼 고양이처럼 우리 스트레칭 쭉 하시고 다시 또 올라오는 동작 하실 거거든요.
네.
다리를 벌리고 푸시 바를 보고 앉아볼게요. 양손으로 어깨 너비, 맞아요.
이렇게요?
어깨 너비만큼 잡아주실 건데, 이때 우리 앉아있을 때 우리 엉덩이 좌우로 들썩들썩 한번 해볼까요? 왔다 갔다 하시면 엉덩이 뼈 하나씩 느껴지세요?
둘. 네.
음, 이 엉덩이 뼈 위에 내 골반과 척추를 하나씩 쌓아서 몸통을 세워주실 거예요. 그리고 옆으로 팔이 빠지지 않도록 아, 아래쪽으로 이렇게 한번 내려볼까요? 음. 그래서 뭐 우리 엉덩이 뼈에서부터 머리까지 일직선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내 몸을 동그랗게 만들면서 내려가실 거예요. 자, 호흡을 마실 때는 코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턱부터 당기면서 우리 시선 바닥 보실 거예요. 내 배꼽을 바라보면서 몸을 동그랗게 말아주실 건데, 머리를 뱃속으로 더 넣는다고 생각하시고 정수리를 바닥으로 보여주시면서 내 몸을 더 동그랗게 말아볼게요. 자, 어깨에는 힘들어가지 않게 조금 더 풀어내시면서 팔 앞으로 계속 뻗어주실 거고, 자, 동그랗게 내 몸 말렸으면 여기서 우리 구렁이가 담 넘어가듯이 웨이브 하시면서 앞쪽으로 쭉 길게 늘려주실 건데, 이때 가슴을 앞쪽으로 이렇게 보여줘 볼게요. 도리님, 여기를 이렇게 젖혀내시면서 쭉 올라오실 거고, 자, 그대로 계세요. 팔로 계속 뻗어내는 힘을 주시면서 턱 한 번만 더 당겨볼까요? 음. 자, 여기서 오리궁뎅이 조금만 더 해보세요. 쭉.
어!
다시. 음?
선생님!
네. 버티세요.
네.
버티세요. 다시 동그랗게 몸통 말아서 올라올 거예요. 배꼽 바라보실 거고, 엉덩이 위에 골반 하나씩 쌓아서 돌아오실 거예요. 자, 지금 동작 한 번 해봤는데 한 번 했을 때 어때요? 이게 동그랗게 말리고 펴지는 게 잘 되는 것 같나요?
네, 신생아가 된 것 같아요.
어, 정말 하나도 안 됐어요.
네. 아, 정말요?
네, <laughs> 다시 한번 해볼 건데, 내 척추를 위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쓰면서 다시 내려가 보실 거예요.
네. 그렇군요. 네. 네.
지금 그냥 나무 판자처럼 그냥 뻣뻣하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이젠 두 번째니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한번 볼게요.
네.
자, 어깨를 한 번 더 끌어내려 주신 상태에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턱부터 당겨서 내 몸을 동그랗게 말아내실 거예요. 자, 목이 동그래지면 그 아래에 있는 등이 더 동그래질 거고 등 따라서 허리도 동그랗게 말 건데 스탑! 자, 배꼽을 더 등 쪽으로 쏙 넣으시면서 손으로 저, 아니, 저를 등으로 밀어내보세요. 쭉 더, 저를 더 밀어보세요. 더 밀어보세요. 더 밀어보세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이제 웨이브 하듯이 앞으로 나가실 거예요. 앞쪽으로 팔 쭉 뻗어내시면서 우리 오리궁뎅이 하실 거예요. 더 앞쪽으로 나가볼게요. 자, 여기서 무릎 조금만 더 벌려볼까요? 옆쪽으로 무릎 벌려보세요. 음. 자, 우리 가슴이 조금 더 들리셔야 돼요. 앞쪽으로 쭉 고개 들어보세요. 시선 정면 볼까요? 선생님, 정면 볼까요? 정면 어디예요? 이게 조금 더 이렇게 올라오실 거예요. 정지. 여기서 한번 버텨볼게요. 팔뚝 아래쪽 힘 들어오나요? 음. 자, 이게 여기 우리 등 부분을 조금 더 젖혀준다는 생각으로 쭉 살짝만 더 올라왔다가 다시 배꼽 바라보시면서 동그랗게 등 한번 말아볼게요. 더 마셔야 돼요. 배꼽이 쏙 더 들어가면서 저를 밀어주세요. 자, 엉덩이 뼈 위에 골반 쌓고 골반 위에 척추 하나씩 쌓아서 제자리까지. 자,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머리로 만세 넘길 거예요. 그리고 가슴을 한 번 더 앞쪽으로 쭉 내밀어 볼게요. 가슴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이만큼 나갈 건데 시선 정면 한 번 더 볼까요? 자, 뒤통수로 저를 조금만 더 밀어주실게요. 자, 지금 어디 늘어나는 것 같으세요?
가슴이요.
가슴 앞쪽 늘어나나요?
네.
맞아요. 다시 한번 제자리까지 천천히 들어오실 거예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팔부터 아래쪽으로 쭉 끌어내려 주실 거예요. 자, 내가 공이 됐다고 생각하시고 콩벌레처럼 몸을 동그랗게 말아보세요. 그렇죠. 정수리 계속 바닥 보여주시면서 둥그러지고 둥글게 조금 더 내려가 볼게요. 그렇죠. 앞쪽으로 웨이브 후 밀어줄 때 오리궁뎅이 우리 꼬리뼈를 천장으로 더 보여준다고 생각하시고 쭉 나가보실 거예요. 다시 한번 roll up. 배꼽 바라보시면서 말아서 올라올까요? 음, 엉덩이 뼈 위에 다시 한번 쌓아주시고 그대로 만세. 팔이 위쪽으로 쭉 뻗어볼게요. 팔꿈치 구부렸다가 펴내시면서 올려주고, 자, 가슴을 그대로 앞쪽으로만 밀어주세요. 쭉, 어, 내 가슴 자랑하듯이 쭉 밀어주실 거예요. 자, 앞쪽으로 한 번 더 나가볼게요. 후, 시선 멀리 볼까요? 저기 멀리 창밖으로 보세요. 셋, 둘, 하나. 시작 자세까지 돌아오실게요. 음. 첫 번째 동작은 여기까지인데 지금 하실 때 어떤 부분을 좀 쓰신 것 같으세요? 손 내리고.
어, 어, 지금 골반 쪽이 굉장히 스트레칭이 많이 되는 느낌이고, 네, 안쪽이 굉장히 스트레칭이 많이 되고, 그 다음에 등 쪽, 등 쪽이랑 가슴 스트레칭도 되게 쫙쫙 잘 돼주는 것 같아요.
음. 음, 이 안쪽도 지금 같이 스트레칭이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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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이 뻐근하신 분들, 평상시에 움직임이 없으신 분들도 이런 스트레칭 해주시면 스트레칭을 시원하게 하실 수 있어요.
네.
음.
네.
자, 첫 번째 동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네, 두 번째 동작은 우리 복부를 강화시켜줄 수 있는 티저라는 동작 할 거예요.
티저.
티저 동작은 필라테스의 꽃이라고 부르는 동작이거든요.
네.
음, 이 동작 하시면서 복부를 강하게 우리 수축하면서 아까랑 똑같아요. 말린 어깨 좀 펴줄 수 있도록 어깨 안정화까지 같이 가져가실 거예요. 음, 동작 한번 해볼까요? 음.
네.
자, 동작을 하실 때는 천장을 바라보시고 먼저 누울 거예요. 양손으로 푸시 바를 잡아주실 거고 다리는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신 상태에서 발바닥으로 바닥을 누를 거예요. 양팔을 앞으로 뻗어주신 상태에서 첫 번째, 우리 먼저 턱을 당기면서 올라오실 거고 팔을 위쪽으로 쭉 길게 밀어내시면서 시선 멀리 보실 거예요. And 다시 내려올 때는 척추를 하나씩 하나씩 바닥으로 도장 찍듯이 내려오셨다가 다시 둘, 올라오실 때 우리 조금 더 잘 된다 하시면 에스도리님 다리 한번 들어보실 거고요. 뻗어도 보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내려오셨다가 다리 천장으로 뻗어주고 손 멀리 보냈다가 다시 up 올라오시면서 티저 모양 한번 쭉 만들어 볼게요. 가능하시다면 한 손 한 손 떼내서 진짜 티저까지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우리 양다리는 힘이 풀리지 않게 조금만 더 모아주신 상태에서 우리 아까 전에 스트레칭 하셨을 때처럼 하나씩 척추를 써볼 거예요. 그래서 올라올 때도 턱을 먼저 당겨주시면서 우리 펀치, 천장으로 펀치하듯이 팔을 쭉 밀어내시고 턱을 먼저 당겨볼까요?
네.
그렇죠. 하나씩 바닥에서 떼내시면서 위쪽으로 올라올 거예요. 잡고, 그렇죠. 자, 엉덩이 뼈로 서신 상태에서 시선 조금 더 멀리 보실 거고요. 뒤통수 저 조금만 더 밀어볼까요? 자, 가슴 앞쪽이 활짝 열릴 수 있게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다시 바닥으로 내려올 때는 배꼽 보실 거예요. 자, 배꼽 바라보면서 우리 꼬리뼈 먼저 바닥으로, 허리뼈 바닥으로, 등뼈 바닥으로, 날개뼈와 뒤통수까지 한 번 더 가볼까요? 지금 괜찮으세요?
네, 너무 좋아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up! 턱부터 당겨볼게요. 쭉 밀어내시면서 하나씩 바닥에서 내 몸이 스티커라고 생각하시고 스티커 떼내듯이 올라오실 거예요. 어, 괜찮아요? 몸이 좀 점점 <laughs> 자, 턱을 좀 더 뒤쪽으로 <laughs> 당겨주세요. 자, 조금만 더 여기 쭉 세워내시면서 우리 몸통이 사선으로 길어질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다리 한번 더 빼줘빼 해볼게요. 자, 오른다리 왼다리 tabletop 포지션 기역자 모양으로 들어주실 거예요. 반대쪽 다리도 한번 들어볼게요. 좀 죄송한데 제 카페에서 진동벨을 가져오신 것 같아요. 배가 너무 떨리는데요. 음, 조금만 더 올라와 보세요. 쭉.
어, 저희 커피 나왔대요.
<laughs> 자, 어디, 어디가 제일 힘들어요? 버티고 계신데.
지금 복, 복부가 너무 떨려요.
잠깐 내려오실게요. 아, 죄송해요. 근데 너무 웃겨요. 이거 너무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힘들지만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어, 다시 호흡을 한 번 더 집중하시고.
<laughs> 가볼 거예요. 자, 우리 다리를 그냥 아예 tabletop으로 들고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기역자 모양으로 다리 들어줄 거고 다리 안쪽에 힘을 주시면서 다리를 모아주실 거예요. 발끝이 더 멀어지게 뻗어내시고 이 상태로 우리 천장으로 펀치하시면서 천천히 올라와 볼게요. 음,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쭉 밀어내시면서 내 척추가 사선이 될 수 있도록 쭉 여기 조금만 더 펴볼까요? 그렇죠. 시선 조금 더 멀리 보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우리 다리를 무릎을 쭉 펴서서 내 몸을 V자 모양을 그렇죠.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배꼽 바라보시고 아래쪽 척추부터 천천히 올려내시면서 내려왔다가 다시 천장을 조금만 더 가져오시고 다시 up, 둘. 그 상태로 올라와서 다시 한번 티저까지 만들어 볼게요. 그렇죠. 자, 거기서 우리 배가 너무 아파요.
아, 배가 너무 아파요.
맞아요. 그 느낌인데 뒤통수를 조금 더 저를 밀어보실까요? 그렇죠. 자, 우리 한쪽만 해볼게요. 오른손 앞으로 나란히 그대로 뻗어보세요. 오 초만 버텨볼 거예요. 어깨 조금 풀고. 자, 하나, 둘. 저 복부가 굉장히 떨리고 있습니다. 셋, 넷, 다섯. 오케이. 양손으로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자, 무릎 tabletop을 구부려보세요. 바닥으로 내려오실 거예요. 천천히 내려올게요. 다리도 내려주시고. 음. 자, 두 번째 동작 한 번 더 가실 수 있겠어요?
아니요.
<laughs> 여기까지 좋습니다. 자, 양손 천천히 내려주시고 손 놔볼게요. 손 놔볼게요. 일어나실 거예요. 옆쪽으로 돌아서 일어나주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 배워봤는데요. 정말, 정말 복부가 찢어질 듯이 힘이 들어가서 복, 복부 강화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어. 복부 강화에 너무 좋겠죠, 이 동작. 음. 지금 보니까 엄청나게 필라테스가 필요하신 몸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음, 음. 다음에는 복근을 조금 더 만드시는 동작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찾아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음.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내 일상의 밸런스를 잡다. 에스바디워크필라테스.